저희 시간이 어디까지죠? 여덟 시 반까지요? 아유, 시간 사십 분이나 남았네. 그럼 그 빤스 얘기 좀 더 할 걸. 이제 삼 부로 달려볼게요. 이제부터 점점 강도가 깊어집니다. 이 판을 엎는데 무슨 판을 엎을 거예요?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사상적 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게 종교판입니다. 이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우리나라에 삼 대 괴물이 있습니다. 삼 대 괴물. 정치 괴물이 있어요. 절대로 못 이깁니다. 이 정치 괴물은 이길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져주는 데 익숙해 있어요. 이미 이들은 괴물의 집단으로 진화 발전했습니다. 괴물은 괴물이 맞서야 되거든. 멕시코의 대통령 뽑잖아요. 트럼프에 맞설 수 있는. 일 번이에요. 두 번째가 법조 괴물입니다. 법조. 특히 검찰 괴물들은 못 이겨요. 국회의원들, 대통령 다 아작을 내버리거든. 안 그런 훌륭한 법조인도 많아요. 그러나 대다수가 이미 괴물의 집단에 진화 발전한 그들의 권력을 유지하고 지속하고 발전시키는데 이들은 검찰이라는 달콤한 그런 힘 이런 걸로 괴물로 진화 발전해 버렸어요. 세 번째가 종교 괴물입니다. 이게 못 이겨요. 특히 종교 괴물은 성전을 걸면 더 못 이깁니다. 성스러운 전쟁을 걸어버리면 일본의 가미가제. 그럼 센카쿠 열도로 왜 싸워요? 청일 전쟁 때 유일하게 못 찾아간 중국이 하나가 센카쿠예요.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치열한 대립을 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판을 놓고 보면 요 괴물들을 순화하고 변화시키는 하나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이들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이거예요. 사랑. 이런 거는 이데올로기나 갖다 주라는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타이틀만 들으면 병적으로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게 괴물화된 조직이에요. 근데 이 사랑은 여기도 적혀 있지만 모두를 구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리 지구를 행복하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가볼게요.
오늘 집에서 나올 때 여러분들은 배우자 혹은 내 아들, 딸들한테 어떤 말을 하고 나왔어요? 영혼이 없는 멘트 있죠. 또 나가나 갔다 올 기다. 이런 영혼이 없는 멘트의 주인공인지. 다녀오십시오. 잘 다녀오리다. 차비는 넉넉하게 있습니까? 이런 진짜로 하트가 살아있는 대화를 나눈 주인공인지 여러분 자신이 제일 잘 알아요. 그리고 왜 여자들이 꽃을 좋아하는 줄 압니까? 예뻐서? 아니에요. 꽃은 꽃 그 자체로 생명 덩어리라서 좋아합니다. 그래서 꽃 한 다발을 언제 배우자에게 선물해 봤는지 한번 체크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부족한 저하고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언제 두 분이 맞절 한번 해봤는지 체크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복잡한 전철 안에 혹은 택시 안에서 손 한번 꼭 잡고 미안해요. 그때 내가 경솔했어요 하고 언제 참에 섞인 그 발언을 해봤는지 체크해 보자니 수행이 별겁니까? 당신이 하는 말 한마디가 성안 내는 그 얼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따뜻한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그러니까 언제 우리가 진짜로 사랑한다라고 표현하고 내 배를 빌려준 내 새끼 이리 와보세요. 못난 어미 만나 참으로 미안합니다. 언제 한번 진실되게 소통해 본 적 있냐고. 그런데 여러분은 몸도 아플 수 있어요. 마음에 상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몸 마음을 밑천 삼아 베팅을 하려니까 사람의 밑천이에요. 허공에다가 갖다 바치려니까 허공이 안 받아주네. 첫째, 습덩어리라고 더럽다고 안 받아줍니다. 하는 짓거리가 껄베이라고 누추하다고 안 받아줍니다. 그리고 피 자체가 받아줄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서 더더욱 못 받아준대요. 허공이. 그러면 절집에서 말하는 산문을 오늘 풀어버리자니까. 우리가 공부한다 하거든. 공부한다. 하늘 잘 봐요. 땅, 사람이 어떤 원리를 배우고 있냐고. 공부한다. 하늘, 땅, 사람이 어떤 원리를 배우고 있냐고. 하늘, 땅의 원리를. 그러니까 요 허공에서 나왔으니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인류가 생긴 이래 가장 큰 의문점. 나는 누구예요?
자신 있게. 나는 누구죠? 두 번째, 나는 어디서 왔는가? 허공에서 왔어요. 이거를 우주라는 말로 바꾼 거고 사랑이라는 말로 바꾼 것뿐이에요. 그러면 나는 죽고 나면 어디로 가는가? 허공으로 갑니다. 나의 실체는 누구란 말인가? 공이에요, 공. 그런데 공인데 꿈도 하트도 다 죽어버린 공이야. 그래서 무기공에 늪에 빠져버린 거예요. 달콤하거든, 늪은. 나오기가 싫어요. 안락하고 편하니까. 그래서 자기가 닦은 아르마리가 참인 양 거기에서 안주하고 있다고. 다시 가볼게요. 공은 공인데 텅 비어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 그게 도예요. 도라는 건 모르는 것을 아는 거니까 비었대 진짜로 텅 비어 있더라. 아무것도 없이. 그런데 거기에 절집 표현으로 묘한 것이 있더라. 그게 기라고 해도 좋고 빙그레 웃는 의지라고 해도 좋고 부처님 마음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 텅 비어 있는데 내가 응애하고 첫 음을 울 때, 육신의 첫 음을 소리성자니까 울 때 진공에서 법통줄을 가지고 왔는지 기통줄을 가지고 왔는지 영통줄을 가지고 왔는지 신통줄을 가지고 왔는지 나는 도통 모르겠더라. 가볼게요. 쳐다만 보는데 바로 울어버리는 거예요. 후들후들 떨리면서. 영통줄입니다. 자기 기운의 성질은. 근데 요거를 탁 쳐다보는데 엉덩이가 그냥 쿵짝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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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통줄이에요. 멀리 보지 마라. 이걸 눈을 반개, 선방에 가면 다 반개하잖아요. 제가 지독한 선방의 승려였습니다. 정말로 정의와 진리를 존경하는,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스님네들을 정말로 존중하고 은혜하는, 이걸 쳐다보는데 덜덜덜덜덜 떨리는 거야. 진동이 오는 거야. 선도줄입니다. 선도줄은 기운줄 이름이 기통줄이에요. 우리가 에스비에스 틀면은 채널이 몇 번이죠?
오 번. 부산으로 치자니까요. 경남 경상도로. 그러면 엠비씨는 몇 번이에요? 보편타 당한 게 십일 번. 케이비에스는 아홉 시 뉴스 어디서 하죠? 구 번. 이런 채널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모든 선방에 승려, 나도 선방의 성객이었으니 눈을 방개한 이유가 마장에 끌려가지 말라고 방개하는 거예요. 어둠과 허상은 감는 순간에 드러나거든. 눈을 방개하고 있으면 실상이 드러납니다. 참이. 그런데 그 실상은 스토리가 명확해요. 요렇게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폭포에서 호랑이가 한 마리 나와서 하얀 진인 앞으로 나를 태우고 가더라. 갔는데 책을 한 권 주는데 살짝 넘기니 총천연색 칼라로 다섯 분의 진인이 나오더라. 그 중에 네 번째 분이 입체적으로 쑥 튀어나오더니 빙그레 하고 웃더라. 결론 내립니다. 그래서 나는 무엇을 가지고 온 그런 기운이랍니다. 이게 실상의 체험이에요. 허상과 망상으로 가볼게요. 환이 뭔지. 폭포에서 호랑이가 나오던데요. 그래서 그게 단데요. 자기가 백이십 퍼센트 짜집기 하고 만든 거예요. 저 보살이 나왔다니까 자기도 나온 거예요. 백이십 퍼센트 환으로 그린 거예요. 스토리가 없습니다. 허상은 실상의 반대니까 망상은 환을 그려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버립니다. 무기공이에요. 아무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진짜 도가 된 사람은 말이 없죠. 말이 없다라는 건 침묵을 근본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침묵은 또 다른 언어거든. 침묵 안에는 진짜 언어가 따로 있습니다. 우주의 실상의 소리가. 그래서 말 없어라. 그 가운데 저 구름이 욕심이 있다더냐. 순리라 그냥 흐른다. 인간만 가진 마음이 있어서 거기에 온갖 걸 다 대비합니다. 원래 자연은 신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요대로 완벽하고 퍼펙트합니다. 자연은. 그런데 인간의 가진 마음만 못 깨닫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건 완벽하게 퍼펙트할 정도로 다 완전함인데 인간만 망념의 카테고리 때문에 깨닫지를 못해요. 그래서 선사들이 이게 네 안에 있느냐니까 안에 갇혀버리고, 네가 이게 밖에 있느냐니까 밖에 갇혀버리고, 요 컵에 갇혀버리고, 이러니까 망상에 놀아나는 거예요. 이 삶이 다인 줄 알고 이게 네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 하면 가갖고 합장하고 마시면 끝나. 실체를.
어이! 소리를 가져와 봐라. 큰 스님한테 큰 절 탁 하고 가져왔나이다. 이런 문수의 지혜를 각하는 것. 이게 모르는 걸 알아가는 자리예요. 근데 나는 기운줄조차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내가 타고난 기운줄이 뭔지를. 법통줄은 절집하고 노장사상 좋아해요. 도법코드. 기통줄은 동해물 가면 후후 듣지를 못해요. 국가를. 선도코드. 단군 할아버지만 들으면 자기 친척이야 그냥. 누가 단군 할아버지 그 다음 미신 아이가라면 무슨 외국 열사대뿐입니다. 그 사람은 선도 코드. 단군 할아버지 키워드니. 기독교하고 가톨릭 성가대 음악 듣고, 우리 남공님 아까 그분이 목사님도 많고 노래방을 한 번도 안 가봤대요. 이거 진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내하고 같이 갑시다 그러면 나는 오만 잘 보이려고 전인권이에 들국화 노래 사랑한 후에를 불렀어. 그게 전주곡이 완전 이글스 노래하고 비슷하거든. 막 호텔 캘리포니아처럼 길어. 다 맨발로 고무신 신고 똥폼 잡고 다 락커처럼 불렀는데 박수 다 노래한 거 와서 못한대. 한 번만 해보이소. 노래방 처음인데 턱 부르는데 내 영혼이 아타 하더만. 그때 헤어졌어야 되네. 하, 이거 편집하지 마라. 내가 이 자주 쓰는 멘트인데 전 세계에서 대도인 첫째 부인하고 사는 거 저밖에 없다. 나머지 다 둘이고 서이고 그래요. 이게 기운줄입니다. 내 기운줄 하나 맞춰봐요. 여러분들 거. 기운줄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날 수 있는 신용은 뭐냐고. 이거 없으면 절대로 큰 각이 없어요. 내가 가지고 태어난 신용이 뭐냐고. 황용일까, 백용일까, 정용일까. 일 분만 쉴게요.